얼마 전에 손님이 한 연달아 몇 번은 오시는 거예요. 남자 손님이 한 분이.
네.
나이가 좀 있으셔.
네.
약간 한 오십 대 한 초반 정도로 보이시는 손님이
음. 예.
연달아 몇 번을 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루는 나한테 일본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어.
아, 아니요. 아, 일단 먼저 직원분한테 물어보고 제 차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예.
일본 사람이냐고.
예.
어, 아니요. 아닌데요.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자기 일본 사람이래.
아.
어, 아, 그러시냐고. 일본 사람인 줄 알았대.
예.
우동 맛이 너무 맛있어서, 어, 일본에 있는 우동보다 더 맛있어서 여기는 무조건 일본 사람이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대.
어. 예.
그래서 아, 아니라고 감사하다고. 그리고 자기는 지금 한국에 칠 년째 살고 있는 주재원이라시는 거야.
아.
네.
아.
송도에 살고 계시는데, 아, 자기가 한국에서 먹어본 우동 중에는 거의 top class급이라고, 자기 서울에서도 많이 먹어봤다고.
예.
어, 너무 진짜 그날은 진짜 기쁜 하루였어요, 진짜.
기분 좋죠. 안녕하세요, 모캠피입니다. 오늘은 동인천, 인천 낭만마계 두 번째 가게죠. 우키야, 우동 우키야에 방문해서 후쿠오카에서 우동을 배워오신 아주 멋진 사장님의 가게에 맛있는 우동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면실이 따로 있어요. 어, 여기가 제면실이고, 어, 같이 가보시죠. 여기다가 체크해서 주문하는 그런 방식인데, 음, 고보텐 하나, 자루 우동 하나 할게요.
네.
음, 어디까지 나오는데? 음, 음, 음. 지금 먹고 있는 게 자루 우동, 그리고 이게 고보텐 우동이에요.
근데 진짜 냉우동 먹을 때 너무 기분 좋았어요.
아, 진짜요?
예.
목, 목구멍에서 뭔가 느껴지나요? 넘어가면서?
이미 그냥 혀, 혀 달 때.
<laughs> 쳐달 때.
<laughs> 예.
촉감.
예, 혀 달 때, 씹을 때, 삼킬 때 진짜 다 기분 좋았어요.
응. 촉감.
<laughs>
그쵸, 그, 그, 있어요.
음.
그 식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네.
맛을 떠나서 그 식감 때문에 느껴지는 그런, 뭐, 예, 예, 거기에서 느끼는 맛있는 게 또 있어요.
음. 질감이랑 그런 게, 예.
그죠?
예.
맞아. 음식에서 그런 게 있어.
그 맛과 다르게 촉감에서 오는 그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동태우동은 우엉튀김이 들어간 우엉튀김이 들어간 우동이고 따뜻한 우동. 냐냐냐냐. 음. 어, 뜨거워. 음. 음. 아, 우엉튀김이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소금 엄청 많이 들어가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이게 반죽물인데 엄청나게 들어가요, 소금이.
근데 사실 먹을 땐 잘 모르잖아요.
아, 염분이 다 나, 삶을 때 이제 다 빠져나가니까. 예, 예, 염분이 다 빠져나가.
아, 먹을 때 이걸 먹는 게 아니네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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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죠? 염분, 먹을 때 이걸 먹으면 아우, 굉장히 짜게 느껴지죠.
그니까요. 어.
엄청나게 들어가는 건데.
그니까요.
음, 음.
<laughs>
전에 방송국에서 한번 와가지고 일 박 이 일 동안 찍고 갔거든요.
아, 엄청 오래 찍었네요.
예. 그래서 옆에서 누가 찍는 게 뭐 부담스럽지가 않아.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저도 모토 캠핑으로 엠비씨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 진짜로요?
<laughs>
오.
이거를 후쿠오카에서 배워오신 거잖아요.
예.
그럼 후쿠오카는 아예 그냥 우동을 배우러 진짜 가신 거예요?
아니요. 살려고 이민식으로 가족들 데리고 갔다가 둘째도 생기고 오빠 한국으로 돌아가자라고 얘기가 나와서 그때부터 이제 아, 내가 좋아하는 우동을 배워야겠다.
아, 네. 네. 음, 네.
그거라도 가져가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한 거지.
아,
그래서 계속 수련하다가 그러고 온 거예요.
음.
응.
<laughs> 여기 자리 잡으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년.
이 년.
예, 이제 이 년 됐어요.
우키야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일본 본토 그 맛 그대로. 어, 한국에서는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일본 본토의 그 맛 그대로 하는 데가 뭐 있기야 있겠지만 아마 찾아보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음. 따뜻하게 먹을 때랑 다르게 차가운 것들 이번에 처음 먹어봤거든요.
예, 예, 많이 틀리죠?
확실히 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식감이 완전히. 예.
찬 거에서 확 그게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쵸. 그 찬 거는 물론 그 뭐 쯔유 맛도 있지만 그 면 자체를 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예. 네. 예, 맞아요.
맞아.
훨씬 쫄깃거리더라고요.
음, 음.
어, 이거 하시다 보면 거의 벽돌 같이 되겠는데요?
그쵸.
네.
몇 번 이게 과정이 겨-, 저기 거치면 엄청 매끄러워지고 표면이 엄청 단단해지고, 그리고 저는 땀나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땀이, 땀이 엄청나요.
반팔 입으셨는데도.
진짜 겨울인데도 땀나는 여름에는 와, 여름에는 진짜 지옥이 지옥.
네. 지금 여기 동인천 쪽에 자리 잡으셨잖아요.
네.
오, 이쪽으로 오게 된 계기라도 있으세요?
어, 그냥 원래 이제 인천 사람이고 인천을 좋아해서 가게를 꼭 인천에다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음, 친구 추천을 이 동네를 한번 돌아보는데 분위기에 완전 매료돼서, 예.
음,
그래서 서울에서는 뭐 우동 맛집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유명한 데도 많이 있고, 뭐, 뭐 미슐랭이라든지 블루리본 뭐 이런 우동 가게들도 많이 있는데, 그래도 사람들한테 불려지기를 그래도 인천하면 우동 우키야도 있다.
아, 예. 음, 인천에서 우동 먹을 때.
음, 예, 예.
예,
서울에 맛있는 우동이 있는 거 아는데 인천에도 맛있는 우동이 있다.
예, 네.
어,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가게가 되는 게 포부죠.
네. 네.
아, 주차장 좀 만들어 주세요. <laughs> 주차장, 아, 예, 주차장이 꼭 필요합니다.
아, 진짜 주차장. 주차장 필요한 것 같아요.
꼭.
그럼 이걸 이제 숙성하는 거예요?
네, 이제부터 내일 오전까지.
음.
지금도 저는 이 사진이 이런 사진 메인, 내가 요, 앞으로 이거 사겠다는
네. 오, 네. 오, 멀티스트라다.
뭐 집사람이랑, 응, 일본에서.
재밌게 사시네요. 오, <laughs> 알에스?
응. 아니, 아니, 두카티 옛날, 옛날, 예, 예, 옛날 두카티.
아, 옛날 두카티예요? 아, 진짜 열심히 타셨군요.
정말 열심히 탔죠.
<laughs> 네.
멀티로도 서킷하고, 멀티 코너 타고, 빠니. 옛날 빠니 시절.
와, 두카티스트셨네요.
네.
어?
여기 연, 카트, 카트 연습장 가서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예.
어, 이 개항장에는 정말 볼 게 너무 많아요. 뭐 인천 분이라던가 아니면 인천에 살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꼭 한번 이 개항장에 와서 음, 굉장히 역사가 있는 많은 뭐 볼거리들, 즐길거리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고, 뭐 오신 김에 뭐 영혼을 담아 만든 우동도 한 그릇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낭만마계 두 번째 장소 우동 우키야에서 맛있는 우동 먹고 그다음에 사장님 이야기도 좀 들어봤는데요. 이렇게 개항장에는 재밌는 가게들이 많아요. 그래서 재밌는 가게들을 하나둘씩 좀 소개를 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얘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